어,
맛있는 거야.
여러분,
와, 뭐야 이거?
밤수가
밤수가? 아, 뭐 할 건데?
월남쌈 소스 만드는 거야.
아, 이거로 하면 더 맛있는 거야?
음.
음.
이거 엄마 올 때 갖고 오는 거야.
우리 저번에 사왔던 거하고 달라? 팜수가?
음, 저번에 언제 저번에 사온 거야? 나 음식 만든 적 없는데.
아, 그런가?
이렇게 계속 섞어주고 이렇게 녹, 녹을 때까지.
음, 음,
그 다음에 이렇게 노란색 되잖아?
음, 음.
빨개 되잖아? 액젓.
액젓.
액젓은 약간하게 넣어줘야 돼.
약간만. 오케이.
약간만 넣고,
음.
그 다음에는 물.
물을 좀 넣고,
물 이렇게 한 컵만 넣고,
어,
이렇게 하면 끓어.
음, 음, 끓여.
이렇게 끓였어요. 끓여서 불 끄고 차가울 때까지 다른 양념이 레몬 같은 거 넣어야 돼요. 음, 맛있어. 왜?
오늘도 오빠를 위해서 이렇게 만드는 거야?
음,
고마워. 역시 우리 와이프밖에 없네.
캄보디아 월남쌈. 오빠 좋아하잖아.
맛있어. 음.
소스 오늘도 잘 만들었어.
소스 잘 만들었어?
음.
오.
캄보디아 월남쌈은 어렵지 않아요.
음.
야채가 이렇게 상추, 오이, 당근 하고 이, 이거 국수, 계란, 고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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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국수, 계란, 삼겹살. 삼겹살.
음, 음.
삼겹살이 맛있어.
담을 때는 이렇게 담고, 담을 때, 접었을 때 이렇게 놓고.
음? 음. 그 라이스 페이퍼.
음. 국수는 많이 좋아하시면 많이 넣어도 돼요. 짠! <laughs> 참 쉽죠? <laughs>
참 열심히 하시네요. 음?
배고프니까
음, 배고프니까.
빨리 해야 돼.
음, 빨리빨리. 배고파. 자, 이제 마지막입니다.
국수가 다 넣었네.
어?
국수가 다 넣었어.
음.
그냥 막 마지막 하니까 막 해도 돼.
음.
<laughs>
아유, 고생했네.
몇 시부터 하는지? 열 시부터.
그러니까
<laughs>
세 시간 했어요. 와, 많이 했다.
이만큼 쌓였어요. <laughs> 다 먹을 수 있을까요, 우리?
<laughs>
그 오빠가 배고프니까 다 먹겠지.
음.
맛있게 드세요.
음.
맛있게 먹자. 오, 오늘 점심.
그것도 마지막이다.
<laughs> 이거는 마지막.
자, 오, 맛있게 먹겠습니다.
젊어이. 오늘, 오늘 집에서 이렇게 월남쌈.
음. 음. 어우.
<laughs> 맛보세요, 오빠.
음.
나한테 실망하지 않게. <laughs>
아니, 맛있는데 뭐. 고추 하나 넣고, 고추 이게 맛있는 거야.
오, 맛있어요.
음, 음,
오빠 고추, 고추가 저 소스 안에 들어가도 돼.
음,
고추가 소스에 넣고 어, 이렇게. 소스가 어때요, 오늘?
음.
어떤 맛인데?
소스가
음,
저번보다 더 깊은 맛이 나. 옛날에 설탕으로 했잖아요.
음.
음, 음,
오늘은 저번에 엄마 물어봤으니까 이제 하는 방법이 알아요.
음, 음.
<laughs> 밤수가.
함수가. 음,
어. 진짜 맛있어요.
음.
나도 고추 다 넣어.
고추 넣고.
근데 원래 고추가 엄마가 있으면은 엄마가 저 믹스기에 깔아서 하고 엄마가 볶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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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그래? 또 뭐 조금은 다르구나.
음, 음.
음,
엄마가 잘하는 게 나 그거 잘 몰라요. <laughs> 이거 잘 먹겠습니다.
어.
음,
세상에 이런 맛이다. 이거 진짜로 맛있는데?
음,
이거 팔아도 쌍, 한국 사람 되게 좋아할 맛이야. 되게 맛있어.
음. 한국 사람도 좋아할 것 같은데.
음,
괜찮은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도 다이어트가 좋아요.
음.
이거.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도 맞아요.
그렇지. 음, 음.
<laughs>
많이 먹어.
음.
음.
여러분, 이렇게 보세요.
다 먹었어. 오, 맛있다.
다 비웠습니다. <laughs>
아,
우리 신랑이 진짜 드셨어요. <laughs> 잘 먹었어요.
잘 먹었다.
<laughs> 나도 기분 좋네. 만들어주는 건 잘 먹었으니까.
맛있으니까 잘 먹는데 맛없으면 또 안 먹지, 오빠도.
<laughs>
확실히 맛있네.
맛있어요.
맛있어.